안녕하세요. 식물나무물주기 신규리입니다. 오늘은 전동가위 AS. 구매자분이 전동가위를 올해 비가 많이 왔잖아요. 많이 왔는데 밖에다 놔두고 깜빡해서 침수가 됐답니다. 그래서 작동이 안 된다고 해서 AS가 들어왔고요. 1차적으로 한번 이쪽 녹이 많이 쓴 거 보니 전원은 들어오는데 버튼이 먹통입니다. 버튼이 먹통이에요. 이런 경우는 이제 기판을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먼저 날을 분리해야 되고요.
혹시 모르니
다시 이 상태에서 배터리에 연결하고 뭐 이렇게 딱딱하면은 돼야 되는데 역시 안 됩니다. 다시 배터리 분리하고, 어떤 기계든 보면은 구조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기판, 이쪽 배터리 슬롯, 모터, 그리고 짜주그란 부속들. 주로 AS 빈도로 따지자면은, 그 전에 먼저 할 때는 빨, 검, 희 그걸 기억하고 단자를 분리해 줍니다. AS 빈도는 제일 많은 쪽에 속하는 게 링기어. 이 기어가 한 번에 딱 나갈 때 괜찮지만 두꺼운 거나 조직 치밀한 가지 자를 때 보면은 칼날이 끼거든요. 그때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링기어가 파손될 수 있습니다. 얘를 칼날이 꼈다 그럴 땐 나뭇가지를 제끼고 한번 쏙 눌러주면 쏙 나갑니다. 반복적으로.
그런데 낀 상태에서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나갈 수가 있죠. 아까 순서가 이쪽 빨간색, 그런 다음에 검정색, 빨검희, 흰색.
이렇게 하고 이쪽 이제 저쪽 그 방아쇠와 연결된 배선 케이블도.
이것만 교체가 해서 되면은 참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그냥 따로 AS 비용도 없이 그냥 택배비만 받고 끝나는 거거든요. 이 정도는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 이분 한 대 더 구매하셨어요. 자, 다시 딱 하고 된다! 된다! <laughs> 간단합니다. 요 기판. 아유, 다행이네요. 네, 이분한테 최대 AS 비용은 최대 25,000원 넘지 않을 거다 라고 말씀했거든요. 그거는 모터가 25,000원이거든요. 둘 중에 하나만 나갔을 때. 물론 기판하고 해도 아마 <laughs> 25,000원 해드렸을 거예요. 어떻든 잘 됐습니다. 간단하죠? 다시 분해 역순으로 이렇게 기판. 다행히 기판만 나가서 천만 다행입니다. 네. 하고 재조립할 때는 제일 주의해야 될 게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쪽 부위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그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를 잘못 옆으로 들어가면서 이게 파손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요걸 먼저 끼워주고 요거를 그치, 잘 보고 이렇게 끼워주고, 그리고 선 정리하고 이렇게 닫아주고 조이면 끝입니다. 그리고 할 때는 저는 우리 회사 제품이 제일 많이 쓰는 게 이걸로 다 합니다. 속도를 보통 이런 공구할 때 맨 낮은 걸로 1단계로 하고, 좀 부족하면 2단계, 그리고 쇠 직결나사 뭐 하우스나 박을 때는 3단계 혹은 4단계, 지금은 1단계로. 지금 요것도 공동 구매, 아이고, 지금 요것도 공동 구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제일 사용 빈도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저기 전동 카트도 같이 구매, 저기 공동 구매하면서 같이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싼 가격에 한번 해보시고요. 다시 한번 하고 전원 버튼 누르고 여기 모터 돌아가는 거 돌아가죠? 이렇게 하면 정상입니다. 나중에 조립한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립 전에 녹 제거, 먼저 요거를 이렇게 이쪽에 끼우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기어가 있습니다. 기어에다가 구리스 좀 쭉 한번 짜주고, 그리고 칼날을 이렇게 보이죠? 여기 홈 여기다가 딱 하고 대충 끼우면 됩니다. 굳이 이렇게 각도를 안 맞춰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딱 맞물려 들어가거든요. 하고 이렇게 끼우고, 그리고 요거는 너트는 세게 조이실 필요 없습니다. 세게 조이면 안 됩니다. 그냥 요 정도로만 하고, 실제로는 잡아주는 게 이게 잡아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임팩트 가장 약하게 이렇게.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마지막 이쪽 덮개만 장착하면 됩니다. 이렇게 꽂고, 그러니까 제일 제품 성능은 기본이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AS입니다. 정말 간단한 거라도 AS가 안 되거나 업체가 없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전동가위는 굉장히 많은 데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많은 업체에서 일회성을 판매하고 먹튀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성능은 기본, 그리고 AS. 자, 아까 칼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제 들어왔죠? 이 상태에서 방아쇠를 두 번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하고 잠가기 모드, 그리고 꼭 누르면은 이제 순환 모드. 가끔 다른 회사 제품을 저한테 AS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구매처에다가 이렇게 말씀하시면 AS 해드릴 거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전화를 안 받는다, 혹은 없어졌다 회사가. 그래서 해줄 수 좀 해달라고 말씀하시는데, AS는 말 그대로 서비스입니다. 판매자 입장에서는 제일 돈 안 되는 게 AS고, 역으로 또 제일 중요한 거에 AS입니다. 안 고장나는 기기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희 회사 것만 철저하게 AS를 진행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회사 거는 절대 안 받습니다. <laughs> 다른 회사 거는. 왜냐하면 그럴 시간에 우리 고객들, 구매자들한테 더 신경 쓰는 게 낫거든요. 죄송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다른 회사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AS 불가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